안녕하세요. 동대문인데요. 그런데 제가 지금 내일 방송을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지금 혼종 준비가 다 돼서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그럼 혼종 준비 다 할게요. 혼종 준비 이렇게 다 해놓고 이제 곧 있으면 혼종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coughs> 저기요, 콜라씨.
네.
옆에서 조금 하지 마세요.
네, 한 번만 하고요.
자, 이렇게 지금 혼종 준비가 다 됐고요. 이제 혼종이 이제 좋아요. 약간 좋은데 이번 혼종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캐시가 제가 방금 황금보상 팩을
잠깐만요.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추가해?
이렇게 제가 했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면 추가된다고?
그 제가 이제 황금보상 팩을 걸었던 이제 이벤트를 해서 이걸 이제 했어요. 어, 그래서 캐시가 조금 많았는데 벌써 십사로 내려갔네요. 그런데 이제 혼종 준비가 다 됐습니다. 그렇지! 혼종 준비가 다 됐고요. 어, 이제 혼종 만드는 건 혼종은 이제 내, 아마도 내일 이제 영상으로 볼, 이제 볼 것 같네요. 제가 이 황금, 아, 이거 아니고, 제가 이 황금보상팩을 받았어요. 엄청나죠? 어마어마해요. 이렇게 캐시가. 캐시가 어마어마해요.
아, 아, 그래, 그래요?
그래, 그래서 완전 좋아요. 아, 그리고 제가 사백 몇이었는데, 이제 자일로스 스필러를,
캐스를 어떻게 얻죠?
캐시요?
네.
캐시, 아, 옆에 지금 콜라가 있는데요. 캐시를 S 누르고요. 이런 이벤트 깨거나, 이런 이벤트 깨거나 아니면 팩으로 얻을 수가 있죠.
그러면 제가 이제 신생대 조합 이제 이런 걸 해보기 위해서 제가 조금 이백오십을 썼습니다. 처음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신생대라는 건데요. 이제 여기 있습니다. 이런 곳에 다 보관이 돼 있고요. 제가 왜 네 개밖에 없냐면 제가 조금 다 팔았어요.
근데 이거 무조는 뭐예요?
그냥 광고 보는 거예요. 일단 피키온이니까 한 방 컷이네요. 이걸로 한 방 컷이고 그건 하지 말고. 그리고 이제 이제 이게 얼음 속성이니까 이걸 넣어야죠. 이제 이렇게 효율이 있어요. 이제 이게 사바나니까 없네요. 그 눈이 아 눈을 못했네요 저희가.
아, 여러분들 치고 놓고 왔을까?
한 방 컷이죠. 근데 여기에서 살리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잘 못해요.
귀신이 음악을 좋아해요.
디플로토돈이죠.
동생이 있었는데 동생이 이제 피아노 덕후여서
오, 이공 각기가 아니라 오 교체하고 백오겠죠?
네. 나는 귀신이 들을까봐 벌써 소리를 작게 하는 걸까요?
소리 좀 낮추고.
이런
자, 이렇게 하면 나오는데 일단은 의타타테리움을 이렇게 가겠습니다.
집을 지키러 있어요. 이런 거 이런 게 진짜 귀신인
역시 일방을 했네요. 예상대로 일방을 했습니다.
뭐야? 이거 분신사바.
자, 이거 이렇게 해놓고요.
분신사바.
오, 일, 일 스택 했네요. 이제 디플로토돈만 남았습니다. 한 대부터 안 맞고. 아, 여기에서 네 방 맞겠네. 오, 한 대도 안 맞고, 정원 스님. 와, 진짜 이런 경우는 저 진짜 처음이거든요.
진짜 왜 진짜 되게 분신사바 분신사바 이렇게 혼자서 뭐 이렇게 분신사바 이렇게 뭐 살짝 살짝 얘 귀신이
비율가 뭐.
그런데 여기에서 사십 렙이 하나 있네요. 한방 컷이 없으니까 이게 이거, 이거는 한방 컷이 되겠죠? 그리고 또 메기스토테리움은 이제 뭘로 없을까요?
혹시 이곳에
엘레모테리움으로 없애고 인텔로도는 그냥 돼지 콜로스로 없앨게요. <coughs> 오, 한 방 맞네요. 여기에서 한 대가 맞겠죠? 아니구나, 두 대구나. 여기에서 두 대가 아니라 한 대가 맞네요. 어허, 이렇게 되면 잡기가 훨씬 슬로해지죠. 어, 엘라스모테리움 혼자서도 되나? 아니요, 여기에서 이제 삼공을 맞으면 아프다. 아픈데? 죽나? 아, 죽다. 아.
아우.
요거로 이제 마무리할게요. 이제 이렇게 가면 승리를 했고요. 이거 잘하면 끝까지 갈 수 있겠는데? 요? 있겠는데? 어, 일단 잘 해볼게요. 켈렌켄, 아, 이거, 아, 켈렌켄 겁나 센데? 아, 사바나 두 개. 아마도 여기에서 죽을 것 같은데요. 일단 높은 거. 일단 얘 진짜 아픈데. 엘라스모테리움은 더해디요. 이렇게 가볼게. <coughs> 아! 그걸 깜빡했네. 아, 이 진짜 아파, 켈레켄. <gasps> 이거 방어 잘해야 된다, 진짜. 방어. 이거 진짜 방어 잘해야 돼.
우리 별명은 결혼 좀 하게 해줘라.
<gasps> 이제 한 번이 아니라 좀 더 하고 이렇게 갈게요. 한 방은 맞을게요. 그래도 성공 들어오지 않네? 안 들어오네? 그럼 오공 바로 갈게요, 제가. 오공. 제발, 오공. <gasps>
손오공. 손오공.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레테요. 죽고 말았네요.
혼자 가는 네가 졌는데 뭐.
안 됐네요. 일단 얘로, 얘를 잡자. 일단은 얘로 잡고요.
간다. 아, 잠깐 들어. 잠깐 잠깐. 가위바위보. 오.
여기에서 쳐요.
가위바위보.
이거 일단 모으고 이렇게 가겠습니다. 와, 와,
안 내면
죽나, 죽나. 어, 진짜. 여기서부터가 시작이다.
혼자 있어야 되네. 어떻게?
여기에서 도인이 못 죽이면 큰, 큰일 난다, 큰일 난다 했다, 큰일 난다, 큰일 난다 했다.
어, 뭐 계속
아! 큰일 난다 했다, 큰일 난다 했다, 죽는다, 죽는다 했다, 죽는다 했다.
마을이 가보고 싶지 않으세요, 음. 그렇죠? 어. 저희 이천에 창정리에 있어요. 아, 창정리. 그래도 괜히 괜히 그래서 그치. 거기 갈 때마다 아, 되는구나 그 기분이.
아,
예를 들어서
아, 그 전에 잘했는데 마지막에 아쉽게도 죽었네요.
없잖아요, 그렇죠?
동현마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이야, 충남 홍성에 예. 창정마을이 있답니다.
아깝게도 죽었네요.
창정마을이 있답니다. 실제로.
새로운 혼종은 다음 시간에 아마도 만날 것 같고요.
야, 창정마을이 진짜 있다. 보고 계시면 우리
그러면 이제 여기서 종료할게요.
조만간 찾아뵙겠습니다.
티라노 티탄 별로인데?
오.
할 수 없다. 이거 사야겠다.
내가 된장찌개를 좋아하잖아. 근데 가족을 만나러 갈 때 항상 어, 된장, 된장. 어, 아, 인간극장.
팁이랑 좋은 이제 팁을 알면 저한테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이제 하고 싶, 이제 하고 싶은 게, 이제 플레이 줬으면 좋겠는 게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보고 이제 제가 보고 제가 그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 같은 거는 잘 못해요, 제가.
이제 뭐 해? 뭐, 뭐 하시니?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
엄청 어려운 것 같아서. 아니, 내가 뭘 하잖아.
어려워.
매일 차고서.